안쪽에 스티치가 베이지로 스티치가 좀 센스 있게 들어가네요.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최근에 아반떼 세이지 그린이라고 하는 약간 추가 금액이 들어간 인테리어 요거 좀 이쁘다, 요즘 핫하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사실은 추가 금액이 들어가지 않은 인테리어도 있어요. 인스퍼레이션 트림에서만 고를 수 있는 색상인데요. 요거 은근히 선호하시더라고요. 물론 추가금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페이스리프트 이전에는 그레이 색상과 블랙이 있었는데 이제는 베이지와 블랙, 여성분들은 오히려 이제 베이지 이런 브라운 톤 이런 계열을 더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추가 금액이 필요 없는 인스퍼레이션에서 무상으로 고를 수 있는 베이지 인테리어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볍게 한번 둘러보실까요? 옆에 자리 비었습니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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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해당 차량은 아반떼 cn7 페이스리프트 차량이고요. 자, 인스퍼레이션 등급 그리고 캐시미어 베이지라고 하는 인테리어입니다. 자, 베이지 시트가 인상적이고요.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인상적인데 사실은 베이지 말고도 얘는 실내 보시면 뭔가 다른 것 같은데 뭐가 다르지? 이 인테리어 컬러 보시면은 블랙이 아니에요. 얘는 블랙인데 이쪽 보면은 그레이 색상입니다. 도어 트림도 모두 다 one tone으로 그레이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런 그레이 느낌. 물론 소재가 달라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이런 부분 모두 인조가죽, 여기 말랑말랑한 우레탄, 이런 소재들은 모두 동일한데 색상만 달라진다라는 거. 이렇게 캐시미어 베이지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그레이랑 이렇게 베이지 컬러 이 시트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블랙 one tone으로도 할 수는 있습니다. 두 가지 중에서 택일, 아니면 세이지 그린 인테리어 15만원 추가하시면은 이런 부분들이 약간 색상들이 달라지긴 해요. 제 다른 영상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탑승. 자, 오늘 영상은 전체적인 느낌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스티어링 휠도 그레이 처리가 되고요. 안쪽에 스티치가 베이지로 스티치가 좀 센스 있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런 몰딩들 모두 다 그냥 일반적인 아반떼랑 동일한 색상, 실버 색상. 에어컨 송풍구라든가 메모리 시트 버튼도요. 자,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 자, 공조기도 기어 레버도 모두 동일해요. 다만 특징이라면 이렇게 캐시미어 베이지 시트, 그리고 루프도 그레이로, 그리고 안전벨트가 베이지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센스 있다, 그죠? 준중형 엔트리 차량에 이런 센스는 괜찮은 것 같아요.
퀄리티가 안전벨트라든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뒷좌석은 이렇게 똑같이 도어 트림은 소재가 일반적인 인스퍼레이션 등급과 동일하고 시트가 베이지 시트. 지금 보고 계신 아반떼 인테리어는 캐시미어 베이지라고 하는 인테리어입니다. 인스퍼레이션 트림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 시트 벨트도 색상이 깔맞춤. 오, 이런 등판 같은 데도 이런 부분도 모두 색상이 맞춰져 있네요. 여기가 베이지인데 여기 때통 없이 블랙 들어가면 되게 안 이쁘거든요. 한 통으로 이렇게 색상이 모두 맞춤이 되어 있고, 뒤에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 끝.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 괜찮죠? 이뻐요. 좀 화사한 느낌도 있고, 요새 인테리어 트렌드도 화사한 느낌, 뭐 화이트 실크 벽지라든가 화이트 몰딩, 뭐 화이트 도어 이런 게 인기잖아요. 그래서 여성분들이라든가 좀 밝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캐시미어 베이지 인테리어를 선택하시기도 합니다. 물론 무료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에서 무료로 선택할 수 있는 캐시미어 베이지 인테리어에 대해서 안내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